년에 결정하고부터는 그냥 쭉 계속 힘들었어요. 모순된 욕망을 가지도 계속 했던 고민. 유명인이라는 거에 대한 욕망이 있진 않아요. 그런데 제 노래는 명곡을 써보고 싶어요.
명곡은 만들었는데 나는 안 유명해.
그럼 살기 너무 편하잖아.
모두가 꿈꾸는 삶이에요. <laughs> 저작권료 엄청 들어오는데 사람 못 알아봐.
돈은 많은데 모르는 거야, 사람들이.
예, 모두의 꿈이에요.
어려워.
위하, 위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청변입니다. 이승윤이 JTBC 예능 신비한 레코드샵에 출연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냐는 질문에 답했다. 이승윤은 이천십칠 년 본격적으로 음악인임을 선포하고 그 길을 걷게 된 이후로 힘들어왔던 것에 대해서 토로했는데 그 이유가 정홍일 등 타 가수들이 경제적 생활고에 대한 어려움에 포커싱해 답했던 것에 반해서 이승윤은 보다 훨씬 더 깊은 내면의 의미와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승윤은 자신은 유명인이 되길 바라는 욕망이 크지 않다고 했다. 하지만 예술 창작자로서 명품이라 할 만한 곡은 남기고 싶다고 했다. 인간 존재와 절대자 신 하나님의 진리 그리고 사람 사랑과 나눔 소통 그 인생 철학을 위해서 단지 음악이 도구일 뿐인 예술 철학자 이승윤으로서는 세상 사람들에게 진리에 대한 깨달음과 사람 사랑의 따스한 마음을 노래를 통해 듬뿍 전하고 싶은 것이 진정한 꿈이기에 전하고자 하는 목적 대상인 진리보다 그 진리 전달자인 자신이 더 앞서서 유명해지는 것은 진리의 구도자로서 자세가 아님을 이미 알고 있고 따라서 그동안 그 모순점에 대해서 갈등해왔던 것이다. 하지만 그냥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하면서 기왕 그 음악을 통해 표면적 인생 성공을 바라는 게 어쩌면 당연해 보일 수 있을 대부분의 가수들에겐 이승윤의 저런 대답이 윤종신과 장윤정이 반응하는 그러한 시각으로 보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일반인이 말하는 명곡이란 무엇인가? 윤종신의 말처럼 저작권료 수입이 큰 것을 의미할 것이다. 소위 말해서 명곡은 대박곡을 의미한다. 노래보다 유명해지지 않고자 하는 이승윤의 내심을 단지 알아보는 사람 적은 상태로 두둑한 저작권료 수입에 부담 없이 편하게 거동하는 삶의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렇게 이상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면서 누구보다 진리의 구도자이고 예술철학자인 이승윤의 속마음을 공감하고 있는 청변으로서는 다소 씁쓸함을 감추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다. 엠씨들의 반응을 바라보며 표하는 이승윤의 저 웃음, 그 얼굴 다시 한번 자세히 보길 바란다. 사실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이천오 년도 발매된 리쌍의 노래 제목인가요? 어쩔 수 없이 아웃사이더로서 외로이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진리의 구도자의 포용적 사랑의 웃음이다. 그리고 어느 정도 안타까움과 씁쓸함, 절대 없을 수 없는 웃음이다.
관련하여 보다 상세한 중앙일보 인터뷰 내용 그리고 이승윤이 이러한 갈등을 할 수밖에 없었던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보는 시간 함께하고자 한다.
본격적으로 나는 음악인이야 이렇게 삶을 산 건 이천십칠 년도부터거든요. 그때부터는 그냥 쭉 계속 힘들었어요. 제 욕망 두 가지의 충돌, 그 모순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저 스스로가 막 유명 인사가 되고 싶다거나 이런 거는 좀 원, 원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귀, 귀찮아하는 <laughs> 성격이어가지고. 근데 노래는 좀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저는 창작자고, 그리고 저도 명곡이라는 걸 만들어 보고 싶은 사람이고, 근데 이 두 개의 욕망이 되게 모순된 거라서 요거를 같이 갈 방법을 제가 몰라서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봤지만, 어떻게 보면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게, 왜냐면 음악을 대하는 자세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노래보다 이름이라는 마음으로 하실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훨씬 더 멀리 있는 노래를 만드는 게 저의 꿈이거든요. 저는 진짜 명곡이라는 걸 한번 써보고 죽고 싶은 사람이어가지고, 아, 제 이름 앞에 왔으면 좋겠는데, 제 새벽이 빌려준 마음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저는 그 노래 참 좋아합니다.
이승윤, 그가 음악을 본격적으로 했던 시점은 이천십칠 년도부터이고 그때부터 줄곧 지금까지도 힘들었다고 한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욕망 두 가지의 상호 모순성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것이다. 자신은 그동안 결코 노래를 통해 유명해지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없었으며 그 이유는 원체 스스로가 그런 것을 귀찮아하는 성격 때문이라고 한다. 하지만 자신의 음악 작품 결과물인 노래만큼은 많은 사람들이 들어주기를 원했다고 한다. 자신 역시 창작자이기에 명품곡, 명곡을 만들고 싶은 욕심은 당연히 있다고 했다. 하지만 자신이 드러나고 유명해져서 대중과의 소통 채널이 제대로 만들어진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자신의 주옥 같은 예술작품들을 많은 사람들이 들어준다는 것은 사실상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일 것이다. 그가 자신의 유명세나 이름 석자보다 자신의 음악 작품이 더 유명해지고 더 앞에 놓이게 되길 원하는 진정한 이유를 여러분들은 과연 알아차릴 수 있겠는가? 대부분의 가수나 가수 지망생들이 꿈과는 정반대의 꿈을 이승윤은 추구하고 있는 것이다.
인간과 온 우주 절대자 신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인간의 존재에 대한 진실 등 진리의 메시지를 형이상학적이고 비의적인 상징, 비유 등을 통해서 아름답고 우아하게 완성한 명품 예술 작품들보다 이것을 부른 가수 이승윤이 더 드러나고 유명해지는 것은 이미 그 자체로서 그가 노래를 통해 설파했던 진리 메시지가 이미 진리가 아님을 증거해버리는 이러한 아이러니 역설, 바로 이 진리에 대한 통찰적 지혜를 이승윤 자신은 이미 스스로 마음에 담아내고 있었던 것이다. 진정한 진리는 그 무엇, 그 누구보다도 더 우선되며 앞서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며 미리 예비한 자, 광야에 외치는 자였던 세례 요한 역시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면서 진리를 설파했었음에도 결코 자신은 진리의 주체이자 당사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며 단지 미리 그 진리를 예비시키는 예언자일 뿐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자신을 치켜세우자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 즉 진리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답했던 것이다. 고대에는 다른 사람들의 신발끈을 매거나 푸는 것을 심히 비천한 행동으로 간주했었기에 이는 최극상의 겸손적 표현인 것이다. 인간의 존재 실체, 즉 하나님 절대자 신이라는 이 진리에 대해서만큼은 그 어떤 육체적 존재도 감히 스스로를 더 앞세워 높일 수는 없는 것이다. 절대 진리에 대해서만큼은 그 어떤 위대한 자라 할지라도 그 자신은 절대적 후순위인 것이다. 그리고 실로 이를 깨달아 자신의 에고를 내려놓을 수 있는 자이어야만 비로소 그 위대함의 시작을 알릴 수 있을 것이기에. 그리고 통상 진리를 깨달은 자가 진리를 설파하는 초기에는 비록 순수함을 간직했다 할지라도 자신의 이름이 너무나 유명해지면 인간의 나약함상 자기도 모르게 교만하게 되고 어느덧 자신이 앞세워 설파하는 그 진리보다도 더 자신 스스로를 앞세우게 되는 우를 범하여서 진리의 선생된 자가 도리어 그 진리에 반하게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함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숱한 일일 것이다. 신약 성경의 상당 부분 저자인 사도 바울이 바로 이것을 스스로도 고백했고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런 존재인 것이다. 결국 역설적이게도 자신 에고를 낮추고 비우며 무로 돌림이 비로소 진정한 실체인 나, 즉 하나님과 동체로서 하나됨의 진리를 깨닫고 온 우주에 충만해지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수학적으로 무한대의 전체 집합 안에 부분으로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보라. 바로 그 나라는 부분 집합을 면적이 없는 제로로 수렴시키면 당신의 찍은 그 점은 수학적으로 무엇을 뜻하는가 생각해보라. 면적이 없는 점을 찍으면 어떠한 점도 찍지 않은 무한대의 전체 집합 U와 그대로 이퀄이 상태인 것이다. 점은 분명 면적이 존재하지 않기에 이때 당신이 당신 자신을 상징하여 표시한 그 점은 바로 점이 찍히지 않은 무한대의 전체집합 U, 온 우주 절대자 신 하나님과 그대로 이퀄이 됨을 알아보겠는가? 이 얼마나 황홀하고 멋진 역설인가? 여기까지 청담동 변리사 청변이었습니다. 위바, Winner_I 여러분들, 바이바이. 아참, Winner_I 친구들, 근데 구독 버튼이 어디 있더라? 바이바이.